운동 첫날인데요. 한 시간만 강아지, 요 제 강아지와 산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햇반이가 좀 느려서 천천히 걸으면서. 오, 오늘 날씨가 많이 춥네요. 되게, 되게, 되게 춥네 오늘. 일로 오세요. 저희 집 강아지가 잘 안 걸어요. 가자. 왜 안 가? 저랑 오랜만에 산책을 해서 <laughs> 저랑 산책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이유는 좀 제가 느려갖고 햇반이가 좀 느려서. 가수 임지연 씨도 강아지 산책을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좀 사냥개 막 불독 같은 개를 좀 하더라고. 근데 전 이 폼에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일로와. 마스크를 안 썼을 때는 그나마 걷는 게 좀 편했는데, 우와, 이제 겨울이네요. 어, 이제 후드티 하나로는 추위를 견딜 수 없을 것 같은데? 가자. 신호를 좀 기다릴게요. 저도 체력이 안 되니까 강아지를 기다리면서 숨을 조금 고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왜 횡단보도 정지선을 넘는 걸까요? 이해가 안 됩니다. 아, 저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주위에 이 미터 이상 사람이 없으면은 걸을 때 마스크를 좀 벗고 걸어도 될까요? 제가 생방송하다 들은 얘긴데 아직 확실하지가 않아서. 워낙 걸을 때 숨이 차갖고 진짜면은 저희 동네 진짜 사람이 없거든요. 저희 동네는 진짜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마스크를 벗고 걸을 수 있지 않나 싶어서. 아, 잠시만. 맑은 공기. 눈치 안 보고 마스크를 벗을 수 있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네요. 호기심이 많은 친구예요. 뭐야? 일로 가자. 아니야, 아니야. 편의점 안 가. 편의점 안 갈 거야. 일로 와. 우리 이제 평소의 습관을 버려야 돼. 가자. 아니야. 뒤돌아보지 마, 편의점. 안 돼, 못 가. 안 가, 이제. 너가 자꾸 왜 돌아봐, 편의점을. 오빠도 참고 있는데. 강아지 산책은 저희 집에 시바견 풍이랑 할게요. 걔는 그나마 활동량이 있어갖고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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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미안해, 미안해. 가자. 아니야, 아니야, 미안, 미안. 오지 가자. 야, 야. 오지 말래, 오지 말래. 일로 와. 빨리.
햇반 똥 쌌어?
어.
현배가 발 진짜 깨끗 닦죠?
어.
태희가 빨리 가자.
너 왜 가, 일로 와.
빨리 가. 엄마한테 엄마 엄마 엄마.
올라가. 힘들었네요, 오늘. 아이, 물지 말고. 안 맞아, 라지도 이제. 아니, 왜 물어? 물어라.
어휴, 저도 왜?
형, 오늘 형한테 가도 돼? 체중 재는 영상이야.
와.
어. 저녁에 한 몇, 세 가지만 질문해도 돼?
나한테? 욕할 거야.
어, 욕해도.
뭔 개소리야!
첫날이라 너무 무리하지 않는 식단을 한번 해볼 텐데요. 과하게 막 닭가슴살 이런 것보다는 제가 집에서 먹을 수 있는데 양을 조절하면서 그렇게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. 일단 오늘의 메뉴는 계란 비빔밥을 한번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. 최대한 적게 세 스푼만.
I'll be back.
아, 이거 어떻게 붙었는데? 어, 아, 터졌다. 아, 어우, 야, 다 붙네. 맛있겠네. 그래도 적게라. 첫 번째 시작하기 전 몸무게를 재려고 지금 헬스장에 왔는데요. 예, 인바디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움직이지 마세요. 체중 측정이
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쟀는데요. 이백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가 나왔는데 오늘부터 시작해서 예, 한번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